남동구을 TV토론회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이훈기 후보와 국민의힘 신재경 후보 사이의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만수천 복원 사업과 인천대공원 활성화 방안에 대해선 두 후보 간 입장차를 확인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이훈기 후보와 대통령실 행정관 출신 신재경 후보가 맞붙은 TV토론.
각 후보자의 기조연설에 이어서 사회자 공통 질문 뒤 후보자 분리되어 발언 시간이 엄격히 제한된다는 점 적극 협조 바랍니다.
제2경인선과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 등 남동구의 교통 불편 해소 필요성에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금 인천대공원은 자연적이기 때문에 유일하고 독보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풀리지 않는 현안에 대해선 책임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네.
국민의힘 신재경 후보는 민주당이 3선 의원을 배출했지만 성과를 못 냈다고 질타했고,
실제적으로 현실로서 성과로서 나타냈느냐 하는 겁니다. 인천 및 남동 교통망을 보면 멈춰버린 12년이 생각나서 한숨이 나옵니다.
이훈기 후보는 더불어민주당이 제안한 제2경인선 등 철도 사업에 국민의힘이 소극적으로 대처한 것 아니냐고 반문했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남동구 1선거구 후보자 토론회.
민주당에서 2018년에 시작을 했지만 국민의힘이 좀 소극적이지 않나, 철도 문제에 있어서. 그리고 이거는 초당적으로, 그리고 유권자나 주민 입장에선 당을 떠나서 또
남동구가 추진하는 만수천 복원 사업에 대해서도 추진 방식을 두고 미세한 온도차를 드러냈습니다.
저도 원칙적으로 찬성을 하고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빨리 하는 건 절대 안 되고 많은 주민들의 의견과 수기를 거쳐서 종합적으로 하천과 주변의 개발이 연계되는 그런 개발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폐쇄되는 공영주차장은 만수천 주변의 구월동이라든지 만수동 등 4개의 재개발 사업과 연계 시행해서 대체 주차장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4개 재개발 사업의 공사기간을 맞추기 위해서 민자사업이 아닌 LH 등 공영사업도 한번 검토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약 발표 후 후보 상호 간 질문 30초, 답변 1분 30초.
인천대공원 활성화 방안에 대한 해법 역시 엇갈렸습니다. 이훈기 후보는 자연을 그대로 살려 활성화하는 방식을 제안했고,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토론회에 참석한 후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천대공원은 자연적이기 때문에 유일하고 독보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맨발 걷기 대회를 유치해서 많은 분들이 거기서 대공원을 즐기고 자연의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대규모 축제도 좀 만들었으면 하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그런 부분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런 부분은 일부에서는 인천대공원의 규모에 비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신재경 후보는 인천대공원에 특화된 볼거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상현실 등 실감 미디어를 활용한 디지털 테마파크를 조성해서 인천의 근현대사를 재현함으로써.
교통 불편을 겪고 있는 논현, 서창지구 주민들은 광역철도망의
이어진 주도권 토론에선 이훈기 후보는 대통령의 대팍감 논란을, 신재경 후보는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방탄국회를 언급하며 유권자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보도블록 같은 걸 뜯어내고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